매장에서 식사해 보신 적 있으실까요?
아니요.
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. 와사비 아래 보시면 저희 말돈 소금 사용하고 있습니다. 식감이 바...
내가 나도 이
음, 맛있어.
초밥 좋아해?
응, 완전 좋아해. 나 일식을 좋아해.
음, 다음에 초밥 먹으러 가자.
좋아.
점심. 그냥 그런 술집 있잖아, 조그만한데.
응, 응, 응.
가서 남자친구가 몇 번 하다가 뽑힌 거야, 뜬 게.
응.
근데 너무 그게 좋은 거야.
애냐, 애?
그 껴안고 자. 음, 감사합니다.
응, 같이 먹자. 그지?
내가 데리러 오고, 어어어.
안 외롭고.
나는 완전 좋지. 근데 그냥 걔는 또 그렇게 그걸 거듭 강조했어, 내가. 진짜 싫어서 내 나가라고 하면 진짜 좀 껴안고 보이고, 근데 뭐 남자니까 또 큰 상관은 없긴 한데, 왜냐면 그 전
구경할 때가 있나?
위에 아까
이- 내가 광각만 이렇게 찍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 너무 가까워 보이는 거야. 그리고 화질이 되게 좋아 보이네. 응. 근데 광각이 더 좋아 나는. 사진 찍자.
여기서 사색을 즐기고 있네. 와, 사람 진짜 많아. 내가 둘 중에 하나.
나는 레몬? 아, 근데 단호박 치즈도 맛있겠네. 날씨 진짜 좋다. 안녕하세요. 아.
왜 이렇게 작아? 아쉽다, 진짜 컵이.
음. 아니, 커피를 보고 싶다고요, 저는요. 못 참.
그러니까.
근데 맛있다.
맛있어 보여.
음. 맛있네?
야, 너 이백 원짜리 또 떨어뜨렸어, 여기에.
근데 너무 맛있지 않아?
응. 응.
맛있지?
응.
있으면 이제 갈라. 그러니까 그 전에는 회사 다니면서 가니까 이 박 삼 일 이렇게 갔다고 하니까 너무 뭔가 제대로 못 쉬고 그냥 호도도도 하고 부산 갈 수 있을 때 가자.
음.
뭐, 어.
이 박 삼 일 너무 아까워.
그래서 이 박 삼 일 가게 돼.
그 혼자 있, 그 적응하는 시, 뭐랄까, 그 여유 부리는 시간이 필요해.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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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설렁설렁.
맞아. 좀 적응하는 시간.
응.
도착하자마자 빨리 비닐쓰고.
진짜 맛있어 거기. 내가 딱 좋아하는 식감의 바스크 치즈 케이크.
아, 여기 가서 먹어봤어?
나 맨날 배달하거나 포장하거나.
아,
나 진짜 슈- 나 그저께도 이거 사 먹었어.
진짜?
나 일주일에 막 세 번 먹은 적도 있어.
아니, 여기, 나 여기 근처에, 그럼 언니 여기도 알아? 그 고로 커피, 그냥 낙성대역 내려서 쭉 가서,
아, 서울대 그쪽 그 거, 쪽으로 걸어가면 돼?
어어어어. 그래서?
좀 가깝네, 톤즈랑.
응.
아, 귀여워. 그 배를 눌러야 되나?
하시고
영상.
이거
봐봐. 그냥 이제 걸어봐. 브이로그.
고마워. 내 브이로그 분량 뽑아줘서. 집인가 봐.
저기 뭔가 길이 없나? <laughs> 맞지?
아, 없나 봐. 어.
가보자. 어, 여기 너무 예쁘다.
아, 귀여워. 뭐야. 그래? 지금 세수. 되게 고양이 새.
아, 이거 아까 애기가 먹던 게 이건가 보다.
아,
저희 이거 십 원빵 한 개. 네. 감사합니다. 뜨거워.
감사합니다.
진짜 뜨겁다. 엄청 뜨거울 것 같으니까 제가 김이 한번 해볼게요. 음, 음, 먹어.
맛있어?
맛있지?
응. 진짜 맛있다.
나 이렇게 치즈 많은데 처음 먹어봐.
응. 너무 예쁘다.
날씨가 덥다.
그치? 너무 좋다.
네. 진짜 그거 보고 진짜
음, 맛있다, 너게.
그치?
응. 정말 너 되게 감명 깊게 본 작품이었나 봐.
더러워, 더러워. 네. 음, 확대는 안 할게요. 아, 웃겨.
아, 진짜 웃겨.
당황스럽다.
저 피스타치오 하나랑요. 금능사과 하나랑 우도, 우도 땅콩 하나요.